말이야. 하나, 둘, 셋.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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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에그, 자, 자, 사랑스러운 여러분들 시 마리아, 마리아, 사랑한다 마리아. 둘, 셋. 마리아, 마리아, 좋아한다 마리아. 둘, 셋, 넷. 이런 내 맘을 색깔로 둘, 셋 표현하면 어떤 색일까? 둘, 셋, 넷. 이런 내 맘을 저 꽃들 중에서 하면 어떤 꽃일까? 둘, 셋, 넷. 노란색일까 초록색. 둘, 셋, 넷. 분홍색일까 빨간색. 둘, 셋. 진달래일까 수선화일까 달맞이 꽃일까? 아무래도 나는 좋아요. 그대 닮은 그 무엇도 오늘 밤엔 고백할 거야. 사랑한다고 말이야. 박수. 예. 둘, 시작. 마리아, 마리아, 사랑한다 마리아. 둘, 셋, 넷. 마리아, 마리아, 좋아한다 마리아. 둘, 셋, 넷. 이런 내 맘을 색깔로 둘, 셋 표현하면 어떤 색일까? 둘, 셋, 넷. 이런 내 맘을 저 꽃들 중에서 표현하면 어떤 꽃일까? 둘, 셋, 넷. 노란색일까 초록색. 둘, 셋, 넷. 분홍색일까 빨간색. 둘, 셋. 진달래일까 수선화일까 달맞이 꽃일까? 아무래도 나는 좋아요. 그대 닮은 그 무엇도 오늘 밤엔 고백할 거야. 사랑한다고 말이야. 아무래도 나는 좋아요.
그대 닮은 김을 안고 셋, 넷. 오늘 밤엔 고백할 거야. 셋, 넷. 사랑한다고 말이야. 사랑한다고 말이야. 박수. 저 커졌냐? 저 커졌냐? 어느 누가 외로운 나와 사랑을 나눠볼까? 변함없는 뜨거운 사랑 나눌 사람 없나? 하나 둘 셋. 천하일세 양주가도 백년도 못 살더라. 인생 백년 사랑에 취해 후회 없이 살아봐요. 굽이굽이 인생 타령 정이 들면 사랑이야. 사랑 사랑 별거드냐 눈이 맞으면 사랑이지. 자, 옆 사람 손잡고 사랑해 사랑해. 하나 둘 셋. 우리 살면 얼마나 살아 백년도 못 사는데 젖은 입술 사랑에 빠져 즐길 사람 없나. 하나 둘 셋. 소원 없이 오는 밤 누구의 선물인가. 같은 하늘 이거지면서 사랑하며 살아가요. 굽이굽이 인생 타령 정이 들면 사랑이야. 사랑 사랑 별거드냐 눈이 맞으면 사랑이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나 둘 셋. 어느 누가 외로운 나와 사랑을 나눠볼까. 변함없는 뜨거운 사랑 나눌 사람 없나. 하나 둘 셋. 천하일세 양주가도 백년도 못 살더라. 인생 백년 사랑에 취해 후회 없이 살아봐요. 그비그비 인생 타령 정이 들면 사랑이야. 사랑 사랑 별거드냐 눈이 맞으면 사랑이지. 사랑 사랑 별거드냐 정이 들면 사랑이지. 박수! 자, 옆 사람에게 당신 덕분에 내가 행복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시작!
당신 덕분에 내가 행복합니다.
무엇이 옆 사람 덕분에 행복한겨? 그래, 할 말을 엄청 많이 해. 나는 다른 거는 아무것도 모르겠고, 여러분들이 혼자만 오면, 한 사람만 오면 노래교실을 어떻게 하겠어. 옆 사람이 같이 왔기 때문에 옆 사람 덕분에 시방 이 노래교실 한 거예요. 나 때문에 한 것이 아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모두 덕분에 제가 지금 먹고 사는겨. 그런 거 생각하면 참말로 감사해요. 정말 여러분 덕분에 제가 제일 행복합니다. 자, 옆 사람에게도 말해줘. 당신 덕분에 내가 행복합니다. 시작.
당신 덕분에 내가 행복합니다.
한 번 더 옆 사람 이쪽으로 뒤로도 하고 시작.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보면은요, 제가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짜로 날이 가면 갈수록 이제 제가 나이가 먹으니까 철이 드나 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수록 좋아.
아이고.
다 돈이잖아. 얼마나 좋아. <laughs> 갑시다. 박수. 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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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너 보낸다. 눈물까지도 셋, 넷, 이 가슴 오죽하겠니. 둘, 셋, 넷, 운명처럼 건너버린다. 헤이, 여보세요. 너는 알잖니. 하나, 둘, 셋, 넷, 나도 좀 볼 때 너 손 좀 보던 이놈의 어느 날 사랑 그래할 줄이 뻔히 알면서 돌아선 그 발길. 하나 둘 셋 넷 우리들의 사랑이 피어있는 곳. 셋 넷 바람 부는 용산역 광장. 아싸 좋냐? 아이 시그전 시그전냐? 알레리 껄레리 좋냐? 아이 아이 좋아 좋아. 아싸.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너 보낸다. 셋 넷 눈물 가지고 이 가슴 오죽하겠니. 하나 둘 셋 넷 운명처럼 건너버린다. 셋 넷 너는 알잖니. 하나 둘 셋 넷 갈림길에서 서로 외면한 이놈의 어느 날 사랑. 둘 셋 넷 후회할 줄이 뻔히 알면서 돌아서 그 발길. 둘 셋 넷 우리들의 추억이 살아있는 곳. 셋 넷 이는 용산역 광장. 하나 둘 셋 넷 우리들의 추억이 살아있는 곳. 셋 넷 이는 용산역 광장. 한 번 더. 아싸 좋냐? 아 시그전 시그전 야가. 아, 너 눈물 가지고 이 가슴 오죽하겠니. 하나 둘 셋 넷 운명처럼 건너버린다. 영상 너는 알잖니. 하나 둘 셋 넷 나 동좀 볼 때 너 서쪽 보는 이놈의 어느 날 사랑. 둘, 셋, 넷. 후회할 줄을 뻔히 알면서 돌아서 그 발길. 하나, 둘, 셋, 넷. 우리들의 사랑이 피어있는 것. 바람 부는 용산역 광장. 좋고 좋냐? 아, 시글 시글 좋냐가? 알레리 껄레리 좋냐가? 안 좋아 좋아. 아싸 싸 싸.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너 보낸다. 셋, 넷. 눈물 가지고. 셋, 넷. 이 가슴 오죽하겠니. 하나, 둘, 셋, 넷. 운명처럼 건너버린다. 영상 너는 알잖니. 하나, 둘, 셋, 넷. 갈림길에서 서로 외면한 이놈의 어느 날 사랑. 둘, 셋, 넷. 후회할 줄을 뻔히 알면서 돌아서 그 발길. 하나, 둘, 셋, 넷. 우리들의 추억이 살아있는 것. 셋, 넷. 이는 용산역 광장. 하나, 둘, 셋, 넷. 우리들의 추억이 살아있는 것. 이는 용산역 광장. 내가 이 노래를 하려면 준비 운동을 해야지. 안 그러면 안 돼. 자, 준비 운동 간다. 박수! 잠깐! 좋냐? 언니 박자, 언니 박자, 언니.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가 최고야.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지금이 제일 예뻐. 둘, 셋, 넷. 아직 늦지 않았어. 난 아직 여자야. 둘, 셋. 가슴 떨리고 가슴 설레는 여자란 말이야. 아직 늦지 않았어. 헤이, 그렇게 생각해. 둘, 셋. 나이 묻지 마, 사이즈 묻지 마. 멋진 여자란 말이야. 사랑이 오면 사랑하고 부끄럼 없이 당당하게 예쁜 여자로 멋진 여자로 오늘 밤 너를 사랑해. 예예예예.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가 최고야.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지금이 제일 예뻐. 자기야, 어쭈쭈쭈쭈쭈쭈. 둘, 셋, 넷. 아직 늦지 않았어. 난 아직 여자야. 둘, 셋. 가슴 떨리고 가슴 설레는 여자란 말이야. 아직 늦지 않았어. 그렇게 생각해. 둘, 셋. 나이 묻지 마, 사이즈 묻지 마. 멋진 여자란 말이야. 사랑이 오면 사랑하고 부끄럼 없이 당당하게 예쁜 여자로 멋진 여자로 오늘 밤 너를 사랑해. 예예예예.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예. 언니가 최고야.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지금이 제일 예뻐. 세월이 흘러서 모습은 변해도 가슴 떨리고 가슴 설레는 난 그런 여자란 말이야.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가 최고야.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언니 멋져. 지금이 제일 예뻐. 언니가 제일 예뻐. 박수. 우리가.